네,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벤츠에서 나온 하이퍼카 AMG 원이라는 아주 슈퍼카입니다. 좀 코닉세그 좀 닮았어요. 그 포르자 파이브 공식차죠. 안쪽 내부까지 아주 야무집니다. 이거는 좀 빨강 색깔이 어울리더라고. 내가 포르자에서 봤거든. 안 깔아놔가지고.
박영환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. 튜닝 비용.
야야 김씨! 튜닝 오늘 제대로 해! 오늘 야무진 거 들어왔어. 어 이거 뒤에, 어 야 이거까지 좀 달아볼까? 어 이거 달아줘 달아줘. 그렇지 그렇지. 이런 차는 빨강 색깔이 최고야. 아 김씨 수고가 많네. 야, 아니 이거 좀 너무 서 있으니까 좀 별론가? <laughs> 무슨 지느러미 마냥 이게 좀 서 있어가지고. 아 이거 빼버릴까 이거? 요것도 좀, 아, 별, 야, 빼 이거. 별로야 별로야 이거 빼 이거. 아, 아, 이게 또 깔끔하네. 그래도 명색의 벤츠 하이퍼카인데 산은 올라갈 수 있겠지. 아 이거 진흙 묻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차인데 이거 씨. 아 여정전, 어 이거, 야 뭔가 벌써부터 이, 이, 이 불안, 이 불안하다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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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불안하다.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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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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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야, 이 새끼야. 정신 똑바로 안 차려? 어, 지금 네가 지금 얼마짜리 차인데 지금 이 새끼가 이거 씨. 정신 차려, 정신, 정신. 집중해, 집중해. 아, 다시 한번 간다. 그래, 그래. 할 수 있잖아, 할 수 있잖아. 뭔가 좀 시원치 않다. 어, 아이, 그래, 하면 됐는데 왜 안 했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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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설마 여기도. 아니 지금 요만큼 왔는데 이 헐떡거리면 저, 저 어떻게 올라갈라 그래. 이 새끼 좀 먹칠하네 이거. 이 새끼. 아 너무 겨우겨우 올라가는데.
박영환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
나 가보자.
실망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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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. 그래 그래 그래. 야 이제야 좀 뭔가, 아 그렇지. 아유 역시 벤츠가. 음 우리가 잠깐 의심했어. 잠깐 의심했어 잠깐 의심했어. 응. 그렇지 그렇지. 아 올라갈 수 있구만. 어 불안하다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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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벤츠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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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벤츠 벤, 벤츠야. 어 그래 너 나무가 살려줬다. 벤츠야. 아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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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로 올라가게? 여기로? 어 여기로 여기로 올라간대 여기로. 아 저기 너무 미끄럽대.
아니 아니 갔어 갔어 올라갔어 올라갔어. 벤츠야, 너의 힘을 보여줘. 벤츠야. <laughs> 아니 뭐 어제 리무진은 그냥 쭉쭉 올라가더만 이 새끼는 뭐 에라이 에라이 벤츠 망신 다 시키고 있네 이 새끼가 이거. 어? 꺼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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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 꺼져. 어디가 이씨. 어, 이 새끼는 제 자식이 아닙니다. 이거는 제 자식이 아니에요. 왜 또 나한테 와 나한테 와. 어, 그래 잘 봤다. 남자는 뒤를 돌아보지 않아야 돼. 필요 없어. 저런 나약한 차는 필요가 없다네. 저거는 고속도로에서만 달려야겠어. 여기 낙하산 여기 할 수 있나? 낙하산 이렇게 하면은 그 뭐야? 아, 저 씹새끼 저거. 이것까지 좀 안 쓸라 그랬는데 내가 좀 각성을 해야겠습니다. 변신! 나선환! 나 무시하지 마라. 나 각성했다. <laughs> 무시하지 말란 말이다. 내가 어제 나루토 전권을 다 봤지. 나루토 씹대기, 씹덕이 되어버렸다. 나루토 씹덕이 되어버렸어. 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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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게 바로 나루토의 힘. 야, 이걸로 기차나 좀 막으러 가보자. 내가 벤츠 타면서 조용히 있으려 그랬는데 안 되겠어. 잠깐만 잠깐만! 같이 가! 이런 씨부레 존나 빠르네. 나센! 나센! 나센가! <laughs> 아니 니들 뭐야 이 새끼들아. 현대 문물은 이길 수 없는 건가? 야, 저쪽에서 달려올 때부터 해야겠다. 가라!
아, 씨발. <laughs> 아, 안 돼, 안 돼. 아, 안 된다. 이게 아무리 지랄해도, 아, 이게 안 되네, 안 되네. 아, 버리자, 버리자. 아, 난 일반 나로 돌아가겠다. 어, 일반의 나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. 고급유 있나, 고급유? 이런 구데기 주유소에서 말이야. 에, 뭐야, 이 새끼. 아저씨! 아니, 할아버지! 아, 제 앞에다 이렇게 대놓으시면 제가 어떻게 갑니까? 할아버지! 이런 개새끼가 이거, 이씨! 어디가, 어디가! 어디가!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어!
Where the hell did you come from?
이 새끼가 이거 미쳤나, 이거, 이씨. 일로와, 일로와. 이 새끼. 나 생각! 그러니까 일로 오라 그랬잖아.
I'm really, really sorry.
뒤질라고, 이씨. <laughs> 어, 어, 어! 어? 제삼의 세계를 찾아낸 건가, 내가? 여긴 어디지? 여긴 어디야? 내 삼의 세계가 어디? 여기 어디냐고! <laughs> 아, 아, 방금 지옥을 겪고 나왔어. 방금 지옥을 겪고 나왔다고. 아, 아, 씨.
Jesus!
아니, 깜빡. 아니, 아저씨. 아니, 어떻게 좀, 그, 맛 좀 한번 보실라 그러시나, 이거?
I got some smoking to do.
어?
Come on.
이 손놀림 보여, 안 보여? 이 손놀림 보여, 안 보여? 이거, 이거, 이거! 입 맺는 이 손,
Fucking idiot! Come on, I want to get high.
분신 소환! <laughs> 어때? 이게 바로 우리의 가라! 날려버리고 와! 날려버리고 와, 이 새끼들!
Oh, shit!
새끼들이 말이야. 그렇지. <laughs> 날려버, 날려버리고 와! 음. 저 새끼 왜 끌려가야? 아, 니들이 여기 타는 건, 아니, 이 새끼들아, 니들이 여기 타면 어떡해! 안 되겠다, 이 새끼도 뛰어가. 야야야! 저거 조주고 와봐. 저거 조주고 오면 인정해줄게. 아니! 이 개새끼야!
이런 미친놈을 봤나? 아니 내 차를 조지면 어떡해.
Try that again.
야, 우리는 걸어간다. 따라와. 따라와 이 새끼들아. 이러고 가야 되잖아. 누가 보면 미친놈인 줄 알아요. 뛰어넘어가 뛰어넘어가. 이게, 이게, 이게 닌자지. <laughs> 오고 있나? 내 분신은 어딨지? 이 새끼가 팔 누가 그렇게 하고 오래? 어? 이 새끼가 미쳤나 이거 이씨.
Oh, that was cute.
내 분신 주제에 말이야. 너무 편하게 오고 있잖아.
Look out!
이러고 와야지 손은. 아 또 귀신같이 찾아왔네 또. 아 나이씨. 아이씨 왜, 왜 내 차를 버려줬어 또. 어? 그만 날려 이 개새끼야.
Oh, shit.
그만 날려. 아 꺼져 좀 제발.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고 꺼져. 꺼져 좀 제발. <laughs> 이 거, 이 거머리, 아이, 이 거머리 같은 새끼 때문에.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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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큰일 났어, 여보.
I'm still alive, in case you're wondering.
내가 이상한 마법이 생긴 것 같아, 여보. 아, 아니 잠깐만. 아, 아유 괜히 앉았다. 아 미안하다 이거. 아니, 여, 여, 여보, 다 어디 갔어? 내가 저 새끼부터 조져야겠다. 내 흑마법을 보여줄 차례다. 나선환! <laughs> 산산조각이 나는구만. 산산조각이 나. 이게 나의 힘인가? 나선환의 힘인가? 어, 뭔가 새로운 게 나왔어! 뭔가 새로운 기술이 나왔는데? 체력 채워주는 건가? 아, 씨발, 뭐. 아니, 임했는데 저기 <laughs> 체포한 새끼가 어딨어? 아니, 뭐, 나루토 새끼가 뭘.
What the fuck?
뭐야?
You need a chin check, fool.
맛있냐, 이 새끼야? 마, 마, 아니, 맛있냐고.
You wanna get with me?
어? 아니, 이거, 아, 아니, 아니, 씨발.
Now? Oh, hell no.
아니, 맛있냐고 물어봤잖아. 하지 마라. 내 안에 내가 또 깨운다. 하지마. 존마할 때 하지마. 하지.
하지 마라.
You messing with green.
내 안에 또 내가 나올 수 있다. 나 조용히 가고 싶다. 하지마. 비켜 비켜.
Go fuck yourself.
아, 비켜. 나 조용히 갈 거야. 어. 가자.
Fucking fool.
이제 계속 쫓아오네.
What the hell?
아, 아, 아! 아니!
Ain't nowhere to go now. Hey, hey, let's go.
내 귀중한 벤츠! 다시는 꺼내고 싶지 않았지만 어쩔 수 없구만.
I'm all heart.
다시는 꺼내고 싶지 않았다, 자네. 간다!
Going in.
자네, 내가 그렇게 말리지 않았는가? 나 조용히 살고 싶다. 나 조용히 살고 싶다고! 어? 야!
Take your ass home.
면상 안 치워?
Check your
조용히 살고 싶다 했지?
Excuse me.
저리 꺼져. 후. 아이! <laughs> 이 도시는 안 되겠구만. 이 도시는 날 가만 놔두질 않아. 이 도시는 날 가만 놔주지 않는구만. 싹 쓸어버린 수밖에 없어. 뭐야? 처리해! 싸그리! 싸그리 처리해! 이 무지막지한 도로는 우리가 점령한다.
Try that again. Excuse me.
다 죽여! 싸그리 싸그리! 다 끝장내란 말이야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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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놈도 남겨두지 마. 한 놈도.
You should get some help with that personality of yours.
<laughs> 어, <laughs> 내려서 내려서 좁혔구만.
Come on now.
어. 오늘은 여기서 물러가지. 다음엔 택도 없는 줄 알아. 알겠어? 음, 가지.